잠언 15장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성경 925페이지에 있습니다. 잠언 15장 말씀을 저와 성도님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량한 혀는 곧 생명나무라도 패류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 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둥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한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음부와 유명도 여호와 앞에 드러나거든 하물며 인생의 마음이리요. 거만한 자는 견책받기를 좋아하지 아니하며 지혜 있는 자에게로 가지도 아니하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명철한 자의 마음은 지식을 요구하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즐기느니라. 고난받는 자는 그날이 다 험악하나 마음이 즐거운 자는 항상 잔치하느니라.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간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게으른 자의 길은 가시 울타리 같으나 정직한 자의 길은 대로니라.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를 즐겁게 하여도 미련한 자는 어미를 업신 여기느니라. 무지한 자는 미련한 것을 즐겨하여도 명철한 자는 그 길을 바르게 하느니라. 의논이 없으면 경영이 파하고 모사가 많으면 경영이 성립하느니라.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지혜로운 자는 그 위로 향한 생명길로 말미암음으로 그 아래에 있는 음부를 떠나게 되느니라. 여호와는 교만한 자의 집을 허시며 과부의 지계를 정하시느니라. 악한 꾀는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이라. 또 선한 말은 정결하니라. 이를 탐하는 자는 자기 집을 해롭게 하나 뇌물을 싫어하는 자는 사느니라. 의인의 마음은 대답할 말을 깊이 생각하여도 악인의 입은 악을 쏟느니라.
여호와는 악인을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를 들으시느니라. 눈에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생명의 경계를 듣는 귀는 지혜로운 자 가운데 있느니라. 훈계받기를 싫어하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경히 여김이라. 견책을 달게 받는 자는 지식을 얻느니라. 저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지혜의 훈계라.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니라. 아멘, 아멘. 예, 저희 효와 행복 요절 말씀과 내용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때에 맞는 말, 예, 잠언 15장 23절 요절 말씀입니다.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 때에 맞는 말은 아름답다. 때에 맞는 말이란 가장 적절한 순간에 가장 합당하게 말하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면 때에 맞는 말은 어떻게 하는 말일까? 부드럽게 말해야 한다. 부드럽고 정중한 말은 상대방의 극렬한 분노를 가라앉히며 그 마음을 평온하게 만든다. 반대로 과격한 말은 오히려 화를 더 자극해서 다툼이 일어나게 한다. 둘째, 지식을 전하는 말을 해야 한다. 사망의 길을 가는 사람이 생명의 길로 돌이키는 것보다 더 큰 즐거움은 없을 것이다. 지식을 전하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다른 사람의 훈계에 귀 기울일 줄 알아야 한다. 훈계를 듣는 자만이 훈계할 수 있기 때문이다. 셋째, 마음을 치유하는 말을 해야 한다. 우리는 가족과 이웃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마음이 상한 사람을 상담할 때에는 그 사람의 말을 잘 듣고 깊이 생각해서 꼭 필요한 말을 해야 한다. 상한 감정이 치유되면 마음이 즐거워지고 마음이 즐거우면 몸까지 치유를 받아 건강해진다. 넷째, 정직한 말을 해야 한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께 항상 정직한 기도를 드려야 한다. 정직한 기도는 하나님을 경외해야만 가능하다. 하나님께서는 정직한 기도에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 그리고 하나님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정직하게 말해야 한다. 거짓말하는 사람의 마음은 시기, 질투, 미움으로 가득 차 있다. 때에 맞는 말은 복 있는 입술의 열매이다. 은혜로운 말 한마디가 길을 평탄케 하고 즐거운 말 한마디가 하루를 빛나게 한다. 때에 적절한 말 한마디가 <clears throat> 긴장을 풀어주고 사랑에 맞는 말 한마디가 축복을 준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긍정적인 말, 적극적인 말, 신앙의 말, 축복의 말을 하자. 아멘, 아멘, 아멘. 예, 오늘도 겨울이고 날씨가 조금 풀렸다고는 하지만 영하의 날씨가 계속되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 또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
저 요절 말씀에 사람은 그 입의 대답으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나니 때에 맞는 말이 얼마나 아름다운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가 잘 아는 말씀으로 잠언 25장 11절 말씀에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라고 이제 말하고 있죠. 제가 이제 말씀을 준비하면서 많이 부담이 되었습니다. 그 잠언 말씀은 또 장 단위로 또 설교를 하기에는 쉽지 않은 말씀이고, 또 제가 언어 생활에 있어서 성도님들께 참 이렇게 많은 모범이 될까라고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예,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예, 잠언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제가 이제 설교로서 섬기고 또 목회자로서 우리 성도님들의 고민을 또한 들으면서 함께 기도하고 할 때 상대적으로 말을 많이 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또 실수가 또 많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 그래도 이제 또 말씀을 나누자면은 제때에 적절한 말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제가 이제 묵상을 하면서 생각을 해보니까요, 때에 맞는 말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일반적이고 가벼운 처세술에 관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잠언 26장 23절 말씀 보면은 온유한 입술의 악한 마음은 낮은 은을 입힌 톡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 악한 마음을 품고서 말만 매끄럽게 하는 입술은 질그릇 쓰다가 은을 살짝 입힌 것과 같다라고 새번역 성경은 옮겨 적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은 악하면서 다른 사람을 미워하는 마음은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서 입술만 부드러운 사람은 값싼 흙 그릇 쓰다가 겉표면에 살짝 은만 입힌 싸구려 흙토기와도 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입을 통해 나오는 말에 주목하기에 앞서서 저희들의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누가복음 6장 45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마음속에 가득 찬 것이, 어떤 사람의 마음속에 가득 찬 것이 자연스럽게 입 밖으로 나오게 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아시지 않습니까? 마음속에 있는 게 나오게 돼 있습니다. 제가 이제 설교를 또 이렇게 매주 섬기다 보면은 또 이제 새벽 설교도 하고 성충 설교도 하고 또 주일에 우리 초등부 친구들한테 말씀을 전할 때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영적으로 약간 이제 흥분하고 또 말씀에 집중하다 보면은 저도 모르게 이제 막 제 속에 있는 것들이 막 나올 때가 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저도 이제 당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좋은 내용이든 나쁜 내용이든 이렇게 막 몰두하고 집중하다 보면은 이렇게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또 이제 또 저와 여러분들이 그런 경험이 있으실 줄 압니다. 저를 힘들게 한 사람과 좋게 좋게 대화로 풀려고 어렵게 자리를 마련해서 싫은 티 안 내기 위해서 표정 관리하면서 마주 앉아가지고는 속으로는 화내지 말자, 절대 화내지 말자, 수없이 속으로 이렇게 되뇌이다가 결국은 막 폭발하여가지고 <laughs> 후회하는 일이 가끔 있지 않으십니까? 저만 있는 거 아니죠. 예, 한 분 성도님께서 고개를 끄덕여 주셔가지고 위로가 됩니다. 예. 야고보서 말씀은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희들의 언어 생활이 얼마나 쉽지 않은 것인지 알고 계십니다. 야고보서 3장 2절 말씀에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그러니까 만일 사람이 말에 실수가 없으면은 그는 자기 자신을 다스릴 수 있는 완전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혀를 제어하는 것이 정말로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아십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그 어려운 거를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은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가기까지 저희들을 만져가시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그 손길이 아플 수도 있습니다. 그 조각가가 이제 조각을 할 때 망치와 정으로 이제 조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그 아무리 비싼 돌의 원석이라고 할지라도 훌륭한 예술가의 손을 거듭나서 멋진 그 조각품이 되는 것인데, 이제 이렇게 망치와 정으로 자신을 이렇게 내리칠 때 많이 아프겠죠. 그래서 이제 그 원석이 조각가한테 묻습니다. 아무리 값비싼 뭐 대리석 원석이라 할지라도 나를 언제까지 이렇게 내리칠 것이냐고 이렇게 막 묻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조각가가, 하나님이신 조각가가 이제 이렇게 대답을 했다라고 합니다. 네가 이제 거울을 볼 때 예수님이 보일 때까지 내가 너를 조각할 것이다. 예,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닮아가기까지 하나님께서 연단의 손길이 때로는 있을 수 있고요. 때로는 어루만지시는 위로의 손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2장 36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쉬운 성경에서는 이렇게 옮겨 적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사람이 무심코 내뱉은 사소한 말이라도 심판의 날에는 책임을 져야 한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에서 천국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오지 못하되.
거짓말쟁이는 천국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요한계시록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저희 모두가 믿음으로 구원받지만 그 믿음이 진짜였는지, 그 믿음이 언행 심사에 어떻게 드러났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말과 행동, 마음속 깊은 생각까지도 하나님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말 한마디 한마디까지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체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더더욱 마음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때에 맞는 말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의 마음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기도해야 됩니다. 저희가 누군가를 용서하고 사랑하는 게 너무나 어렵습니다. 모르고 어쩌다가 그런 게 아니라 고의로 나에게 상처를 주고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은 상대방의 모습을 볼 때 저희가 사실 얼마나 화가 나십니까? 솔직히 막 치가 떨릴 때가 있으시지 않습니까? 막 화가 나서 막 잠도 안 오시고 주무시지도 못하시고 그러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저희 보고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고 하실 때 그것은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누군가에게 호감을 가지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선호하는 스타일이 있고 나와는 안 맞는 사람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혼 남성이, 결혼하지 않은 남성이 아름다운 여성을 볼 때 느끼는 그 두근거림을 원수한테 느끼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직 마음으로는 용서가 안 되었다라고 할지라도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고 상상하면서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한다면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행동할까 생각하고 그대로 의지를 들여서 실천하고 순종할 때 감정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기 위해서 나의 의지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드리는 첫걸음이 바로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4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 저도 마음을 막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사람이 있으면 오히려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거짓말하지 않으려고 노력해요. 이슬람교에서는 자신들의 종교를 선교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을 죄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수많은 그 이슬람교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는 그 막 남자들 같은 경우에 총각 행세를 하면서 자신의 본국에는 아내가 이미 있어요. 근데 이제 그 대한민국 국적을 얻기 위해서 자기가 막 결혼하지 않은 척을 하기도 하고, 그 한국 여성이랑 되게 막 잘해줄 것처럼 결혼한 다음에 그 이슬람 나라에 다시 데려가서 막 학대하고 그 나라 법대로 막 때리고 막 그런 일들이 실제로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많은 그 신천지에서도 자신들의 그 이단 종교를 전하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것을 합법으로 여깁니다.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않아요. 근데 저희는 올바른 것을 바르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거짓말해서는 안 돼요. 그리고 원수를 위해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 두 번째, 때에 맞는 말을 하기 위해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의 언어 생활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단 한마디도 스스로 말씀하신 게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해야 할지, 어떤 방법으로 말해야 될지, 무슨 내용으로 말해야 될지를 예수님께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영어 성경에서는 what to say, how to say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어떻게 이야기할지 예수님께서 늘 하나님께 순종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저희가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저희가 늘 성령 충만함을 간구하면서 성령님을 간절히 구해야 하는 이유가 또 여기 있습니다. 저희가 성령을 따라 행해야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줄 압니다. 실타래처럼 꼬이고 꼬여가지고 절대 풀리지 않을 것 같은 그 상대방과의 그 대화의 실마리가 깊은 기도와 하나님 주신 사랑의 마음으로 풀린 것을 경험해 보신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경험해 본 적 있지 않으세요? 정말로 어떤 사람과의 갈등이 있을 때, 아, 내가 이 사람이랑 대화로 잘 풀 수 있을까? 정말 긴장하고 고민하고 대화의 자리에 어렵게 나갔는데 그 전에 충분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그것들을 올려드리고 하나님, 제가 이 사람을 사랑하게 도와주세요 라고 나아갔을 때 제가 생각하지도 못했던 방법으로, 내가 상상하지도 못했었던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을 풀어주시고 그 사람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신 적을 경험해 보신 적이 또한 있으실 줄 압니다. 사람의 행실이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은 그 사람의 원수라도 하나님께서 화목하게 하신다라고 또한 이야기하십니다. 저희가 뭐 항상 그럴 수야 없겠지만 저희가 늘 저희들의 모든 관계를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은 지혜의 영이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에게 부어주십니다. 적절한 때에 적당한 말은, 그러니까 가벼운 처세술이 아니라 사랑하는 마음 없이 부드럽기만 한 말이 아니라 저희 안을 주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늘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이세요? 아멘. 예. 그리고 또 적절한 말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또한 알아야 할 것이 에베소서 6장 12절, 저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게 대함이라. 저희가 어떤 사람과 이상한 싸우지 않을 일인데, 그리고 갈등을 빚을 일이 아닌데 갈등이 있을 때 보면은 그 사람 배후에서 좋지 못한 영이 역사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저희를 막 변호하기 위한 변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나는 항상 옳고 저 사람은 지금 귀신의 지배를 받고 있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기 위한 게 아니라 실제로 어떤 사람과의 이성적이지 않은 비정상적인 갈등이 있을 때 배후에 보면은 악한 영이 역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교회를 안 나오셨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 이단 몰몬교셨어요. 몰몬교셔가지고 혼란이 많으셨습니다, 영적으로. 그래서 저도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신 걸 들으면서 많이 막 혼란이 있었었는데, 그래서 오히려 더 성경을 많이 읽고 그래서 더 성경을 깊이 공부하고 그런 계기가 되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께서 교회를 절대 안 나오세요. 절대 안 나오시고 막, 왜냐하면 처음부터 잘못된 것을 들었기 때문에 안 나오세요. 그리고 막 교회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면은 이게 딱 막히는 게 느껴집니다. 영적으로. 아, 벽을 두고 이야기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셨습니다. 정말 열심히 기도하시고 기도하시다가 꿈에 어머니께서 큰 뱀이 집안에 있는 것을 보셨는데, 그 뱀이 그냥 뱀 정도가 아니라 뭐 기둥이 막 용인지 뱀인지 분간이 안 되는 두께가 이런 뱀이 집에 있는데, 기도하다가 그게 없어지는 꿈을 딱 꾸셨답니다. 그리고 다음 날에 바로 아버지께서 나 교회 갈게, 주일날에 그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물론 이제 특별히 이제 전도할 때 사실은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느끼겠지만 영적인 측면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가 바른 진리 가운데 복음을 이야기하고 또한 바른 진리 가운데 그 관계를 재정립하려고 할 때 영적인 충돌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나는 항상 옳고 너는 지금 귀신의 조종을 받고 있어, 그런 얘기 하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줄 때 하나님, 혹시 저 사람이 악한 영의 영향력에서 지금 휘둘리고 있다면은 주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서 씻어주시옵소서. 하나님 만져주시옵소서. 그리고 막 왜 이 상황에서 왜 화를 낼까? 갑자기 막 분노를 할까? 막 이상할 때가 있잖아요. 예, 남자분들 가끔 이제 여자분들보다 남자분들이 이제 그럴 때가 있죠. 그럴 때 이제 눈을 딱 보시면서 속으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 분노의 영아 떠나가자.
근데 얘기하면 기분 나빠하시니까 속으로 나사렛 예수 <laughs> 기도하시면은 영적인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저희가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에베소서 4장 15절 말씀이죠. 저희가 사랑 안에서 항상 진리를 이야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진리를 이야기해야 됩니다. 저희가 이 관계 가운데 갈등을 무조건 피하기 위해서 거짓을 말하고 진리가 아닌 것을 선택해야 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인도의 성자라고 하는 간디, 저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이 말씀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간디가 세계 2차 대전이 났었을 때 그 독일이랑 이탈리아랑 일본이랑 전쟁을 일으키지 않았습니까? 그때 원수를 사랑하라는 그 예수님의 명령을 영국 보고 이제 실천하라고 하면서 영국은 독일에 항복해라. 왜냐면은 원수를 사랑해야 되지 않냐. 그러면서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습니다. 실제로 그 간디가. 예, 간디가 저희가 생각한 것만큼 지혜로운 사람이 아니고 좋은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사실 전쟁을 일으켜서 수많은 사람을 죽이고 유대인들을 학살한 독일의 나치를 사랑하는 법은 그들과 싸워서 그들의 악을 막는 일이었습니다. 실제로 어거스틴, 우리가 이제 아우구스티누스라고 하죠. 장로교 신학의 대부인 칼뱅, 그리고 칼뱅 위에 이제 어거스틴이 있는데, 이 어거스틴은 때로 원수를 사랑하는 최선의 방법은 원수와 싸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어떤 사람과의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무조건 사랑하는 마음 없이 좋은 말만 하고 사랑하는 마음 없이 갈등을 피하기 위해서 거짓을 선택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제가 만약에 내가 상대방에게 잘못을 했다면은 그 사람을 정말로 사랑하는 방법은 내 잘못에 대해서 솔직히 인정을 하고 내가 잘못한 그 잘못에 대해서 응당 받아야 할 벌에 대해서 스스로 감수하고 상대방의 손해를 물어주는 것입니다. 예, 저의 말씀이 좀 길어졌는데요. 예, 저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예, 저희 시간 주기도문으로 말씀을 또한 마치려고 합니다. 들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저희가 때에 맞는 말을 하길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단순하게 부드러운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들의 마음을 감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하나님 다른 사람들을 용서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주기도문으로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